코로나 재확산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이 강하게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전날 언급했듯이 코스닥이 급등세가 나왔는데 이 급등세를 내일도 이어갈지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기 바라고요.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시작하면 고맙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그 영 점 육이, 코스닥이 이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올랐는데 외국인들은 코스피, 코스닥 선물 모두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심리적인 이런 흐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코스피는 아직까지는 저점에 대한 신뢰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오늘 아래에서 그 이천삼백 라인, 예, 이 라인에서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다는 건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예, 트레이딩 관점 위로 올라가면 이천삼백칠십 라인, 예, 이 라인이 단기적으로는 저항의 영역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아래로 이천삼백이십 이하, 예, 이런 자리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데 지수 관련주들보다는 기본적으로는 가벼운 종목군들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데 연속적인 상승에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길목을 지키는 전략이 필요하다. 지금은 언택트 관련주들이 강하게 올랐지만 실질적으로는 또 쉬어가는 반도체나 지금 이제 자동차 섹터들 저점 매수를 노려가는 이런 전략 유효하다. 그래서 내일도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오늘 강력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 결국은 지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N자형 하락의 대등파동에서 칠육육에서 반전의 고리가 만들었는데 반등을 돌렸던 원인은 외국인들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코스닥에 드리워져 있는 시장의 악재들이 모두 해소된 건 분명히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현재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인 반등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상단은 팔백삼십오 영역까지 열어두는 것인데 예, 추가적으로 내일 팔백십 이상으로 오게 되면 저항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아래로 눌린 다음에 재차 위로의 변화를 줄 수가 있는 자리인데 역시 예, 미국 대선과 맞물려 있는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은 변동성 장세의 가능성이 많다. 예, 강하게 올라오는 자리는 예, 비중을 축소하고 팔백 선 이하, 어저께 장중에 살짝 올랐다 칠백구십사에서 밀었던 자리가 지지라인이 되면 그 자리는 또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저점 매수 유효하겠고 낙폭 과대주와 실적이 있는 모멘텀 종목 중심으로 예, 투트랙 전략을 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월 이십구일 날 단기 및 스윙 관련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은요, 현대제철입니다. 현대제철인데, 현대제철은 최근에 삼만 이천칠백 원 찍고 나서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예, 고로 마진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지금 지난 그 이 분기보다 삼 분기 실적이 백삼십 퍼센트 이상 신장이 될 거로 보이는데 영업이익은 삼백삼십사억 정도로 보고 있는데 주가는 가격 조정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시장의 가격 조정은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지금 현재 그 수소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하게 올라왔다가 눌렸는데, 예, 오늘 수소차 관련주들도 대부분 예, 안정을 찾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얘는 여기서 한 번 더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삼만 원 이하, 예, 삼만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매수하시고 이만 칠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 예, 상단으로는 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짧게 단기 매매 관점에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카페 이십사입니다. 카페 이십사이고요. 에, 단기적으로 이제 급락한 다음에 반전의 고리가 나왔는데, 에, 실질적으로 카페 이십사 같은 경우에는 에, 지금 현재 그 온라인 그 광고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지요. 예, 그렇게 봐야 되고, 예, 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지금 현재 씨제이 이엔엠과 콘텐츠를 지금 현재 같이 수-, 수-, 개발했는 이 시장 흐름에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였는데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급락했습니다. 뭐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세가 조금씩 유입되는 걸 봤을 때는 기술적인 반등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내일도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 이하로 들어오는 자리, 이 자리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만 사천오백 원까지 매수하고 오만 이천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육만 천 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신성통상입니다. 신성통상은 뭐 대표적인 의류 브랜드 업체이죠. 예, 탑텐 브랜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예, 최근에 주가가 이제 조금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던 것은 그 지금 처음으로 예, 지난달 십칠일 날 그 모바일 웹 사용자 수가 유니클로를 앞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사용자들이 지금 이만 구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러한 모멘텀이라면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보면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는데 내일도 아래로 내려오는 자리 천팔백 원 이하 이런 자리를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하단을 천칠백오십 원까지 열어두시고요. 손절 라인은 지금 현재 천육백팔십 원, 천육백팔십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이천오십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케이피엠테크입니다. 케이피엠테크인데, 뭐 케이피엠테크는 최근에 이제 아주 급등하고 난 뒤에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지금 현재 텔콘 알에프제약과 공동으로 투자한 미국 신약 개발사 그의 지금 현재 그 휴머니진의 상장 기대감으로 아주 강하게 오른 다음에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고 단기 낙폭 과대에 따른 오늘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거래가 바닥권에서 거래가 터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위로의 변화는 여기서 나올 수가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삼천이백 원 이하, 삼천백 원까지 매수하시고 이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을 삼천, 지금 현재 오백오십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는 최근에 주가와 반대로 아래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볼 때는 삼성전자는 뭐 여전히 뭐 수급 이런 쪽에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지만, 현재 지배구조가 분명히 조정이 될 것이고 오만 구천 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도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만 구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사이에서 매수하고, 말씀드린 대로 육만 이천 원을 일 차 목표치, 이 차는 육만 칠천 원까지 오파는 중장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그래서 내릴 때마다 분할해서 평단가를 오만 구천오백 원 이하로만 잡아준다면 이번에도 짧은 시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지수가 지금 현재 그 미국의 대선을 앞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상승으로 가기도 어렵지만 또 강력한 하락으로 연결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산재에 있는 양도소득세에 대한 이런 문제가 앞으로도 계속 주가의 발목을 잡을 것이니까 너무 지나친 낙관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면서 리스크를 대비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